Don't you like me? 나 안 좋아해? No, I like you. 아니, 너 좋아해. 영어에는 이런 문장이 없습니다. 영어를 부정 의문문으로 물어봤을 때 답하는 요령 약간 헷갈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원어민이 왜 부정 의문문을 사용하며 뉘앙스가 어떤지를 파악하면은 아주 간단히 대답할 수 있습니다. 먼저 부정 의문문의 뉘앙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커피를 좋아하지 않나요? Don't you like coffee? 또는 Do you not like coffee? 두 가지 구조 모두 사용 가능합니다. 이것은 커피 좋아하세요? Do you like coffee? 같은 뉘앙스입니다. 세 문장 모두 원어민들은 커피 좋아해? 안 좋아해? 어떤 정보를 취득하기 위해서 물어보는 뉘앙스입니다. Be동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늦지 않았니? Aren't you late? 또는 Are you not late? 두 개의 구조 모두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 뉘앙스는 늦었니? Are you late? 모두 다 같은 뉘앙스입니다. 원어민들은 너 늦었어? 안 늦었어? 어떤 정보를 취득하기 위해서 물어봅니다. 부정의문문, 긍정의문문 모두 다 같은 뉘앙스입니다. 그럼 원어민들은 왜 부정의문문을 사용하는지 몇 가지 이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Do you like coffee? 커피 좋아하세요? 이것은 어떤 사전 지식이 전무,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정말 커피를 좋아하는지 안 좋아하는지, 커피를 마시는 사람인지 티를 마시는 사람인지 이것을 물어보기 위해서 표현하는 질문입니다. 이와 반면 Don't you like coffee? 커피 좋아하지 않나요? 한국어도 마찬가지로 커피 좋아하지 않나요? 이것은 confirmation. 내가 알기론, 내가 듣기론, 나 너 커피 마시는 거 봤는데 내가 어떤 사전 지식이 있는데 그것을 confirm하기 위해서 물어보는 것이 Don't you like coffee? 너 커피 좋아하지 않나? 한국어도 같은 뉘앙스를 갖고 있습니다. Confirmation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원어민들이 부정 의문문을 사용하는 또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예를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Did we buy rice last week? Did we buy rice last week? 지난주에 우리 쌀 샀나? 이것은 did we 단순 과거로 물어보기 때문에 모르는 상태입니다. 뭐를 모르는 건지, 지난주에 샀는지 지지난주에 샀는지 그것을 모르기 때문에 물어보는 질문입니다.
이와 반면 Didn't we buy rice last week? 지난주에 우리 쌀 사지 않았나? 한국어도 자세히 생각해 보면은 이것은 놀라움 또는 강조. 지난주에 샀는데 벌써 다 먹었어? Didn't we buy rice last week? But we are out already? 이런 뉘앙스를 갖고 있을 때 표현할 때 부정 의문문을 사용합니다. 부정 의문문을 사용하는 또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이것은 문법적으로 해석하는 것보다는 pragmatics, 활용론, 의미론적으로 접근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It would be nice to have a break. 이 문장은 평서문이며 제안, 사람의 의견입니다. 이것은 will 대신에 would를 사용함으로써 공손함을 나타냅니다. It would be nice to have a break. 그러나 활용론적으로 의문문, 그것도 부정 의문문을 사용함으로써 좀 더 공손한 표현이 됩니다. 이것이 degree of politeness, 공손함의 정도가 높아지는 겁니다. 그래서 wouldn't it be nice to have a break? 같은 말입니다. 그러나 부정 의문문을 물어봄으로써 더 공손한 표현이 된다는 것. 이것은 몇 가지 알아두는 게 좋습니다. Won't you? Wouldn't you? Why don't you? 이런 표현들은 공손하게 제안, 의견을 나타낼 때 사용되는 관용적인 문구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부정 의문문을 답할 때 약간 헷갈리는 이유는 그것을 한국어로 직역해서 그 직역한 것을 영어로 말하기 때문이 아닌가 싶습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커피를 좋아하지 않나요? Don't you like coffee? 아니, 나 커피 좋아해. No, I like coffee. 이렇게 대답하면은 비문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중요시 여겨야 될 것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Do you like coffee? Don't you like coffee? 같은 뉘앙스입니다. 당신 커피 좋아해요? 안 좋아해요? Do you like coffee? 당신 커피 좋아해요? 안 좋아해요? 여기서 포커스 해야 될 것은 동사 like coffee입니다. Do you like coffee? Don't you like coffee? 어떻게 질문을 하던 like coffee, 커피를 좋아하면은 yes, I like coffee. No, I don't like coffee. 커피를 좋아하세요? 안 좋아하세요? Do you like coffee? Don't you like coffee? 뉘앙스가 같다는 것.
Be동사 의문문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를 들어서 늦지 않았니? Aren't you late? 이 문장도 be동사 뒤에 나오는 형용사, 명사, 전치사 구 이것을 집중해서 들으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aren't you late? Are you late? 긍정 의문문, 부정 의문문 뉘앙스는 같습니다. 너 늦었어? 안 늦었어? 늦었으면은 yes, I am late. 안 늦었으면은 no, I am not late. 부정 의문문을 답할 때 꼭 주의하셔야 할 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yes라는 긍정적인 대답 뒤에는 부정문이 올 수가 없습니다. 다시 한번 yes라는 긍정적인 대답 뒤에는 부정문이 올 수가 없습니다. 그것은 비문입니다. 이런 문장은 존재하지가 않아요. 실수하는 것은 괜찮습니다. 그러나 제가 이것을 급하게 수정을 바라는 이유는 화자가 말한 의도를 청자가 오해할 소지가 많이 있습니다. Yes라는 단어가 주된 내용인지 아니면 그 뒤에 오는 I am not late이 주된 내용인지 모르기 때문에 헷갈릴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부정적인 단어 no 뒤에는 I am late 긍정문이 올 수가 없습니다. 이 또한 비문이며 오해의 소지가 아주 많습니다. Yes, I am late. No, I am not late. Yes 뒤에는 긍정, no 뒤에는 부정문이 와야 된다는 것. 이것은 꼭 주의하셔서 말하는 연습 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러나 don't worry too much. 너무 많이 걱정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부정 의문문을 yes, no, I am not late, I'm late 이렇게 섞어서 하는 경우 원어민도 엄청나게 많이 실수를 합니다. 그래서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Don't you have to go to English class? 영어 수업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이 질문을 받았을 때 I have to go to English class after lunch. I have to go to English class after lunch. 점심 먹고 가야 돼. 또는 I think I'm going to skip it. I think I'm going to skip it. 땡땡이 칠까봐. 이처럼 yes, no를 언급 안 하고 곧바로 자기 의견을 표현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왜? Yes, no를 함으로써 오해를 줄이기 위해서 이렇게도 표현합니다.
간단하게 정리하면 Don't you like me? 나 좋아하지 않니? 라는 질문은 Do you like me? 나 좋아해. 이 두 문장 모두 나 좋아해? 안 좋아해? 이런 full 뉘앙스를 갖고 있다는 것. 내가 좋아하면은 Yes, I like you. Yes가 헷갈릴 경우는 물론 좋아하지. Of course I like you. 내가 좋아하는지 너 알잖아. You know I like you. 이처럼 Of course I like you. You know I like you. 이렇게 한국어로 직역해서 이것을 영어로 바꾸면은 문장은 바른 표현이 됩니다. Do you like me? Don't you like me? 같은 뉘앙스를 물어본다는 것, 이거 하나 기억해 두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또한 오늘 phrase 중에 Why don't you? 뭐뭐 하는 게 어때? 이거 하나는 가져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As always, every day, in every way, I'm getting better and better. 어제보다 나은 오늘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